어딨어, 어딨어? 와! 와! 핸드폰 어딨어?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
새로운 아침이야, 새로운 나인 거야. 꿈만 같던 시작이야. Hey, 어제의 끝자락에 약한 나의 모습을 담담하게 두고 온 거야. 휘몰아치는 바람에 꺾이지는 않을 거야. Oh, 여러분 우리 인사할까요? 안녕 나의 어제여, 괜찮을 자신 있어 나. 오늘이 시작인 거야. 간절하게 내게 외치는 Hello day. 희미한 빛인 거야. 깊숙한 내 맘속에 갇혀있던 희망이야. Hey, 이젠 놓치지 않아. 외면하지도 않아. 내 꿈에 난 닿을 수 있어. 휘몰아치는 바람에 꺾이지는 않을 거야. Oh, 안녕 나의 어제여, 괜찮을 자신 있어 나. 오늘이 시작인 거야. 간절하게 내게 외치는 Hello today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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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 by one, 하나 둘 한 걸음 더. One by one 당당하게 걸을 거야. 이제 꿈꿀 수 있어. 무너지지 않았다. 새로운 시작이야. 안녕 나의 어제여, 괜찮을 자신 자신 있어 나 오늘이 시작인 거야. 간절하게 내게 외치는 Hello day. 너의 삶에서 hello. Hello day. 와, 감사합니다. 어, 우선 진짜 너무 얼떨떨할 만큼 큰 박수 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어, 우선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노래하는 가수 HYNN 박혜원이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아, 한번 곳곳에 좀 인사를 나누러 가볼까 봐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우리 애기 친구도 안녕하세요. 네, 아, 그리고 여기 옆에 계신 분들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그리고 여기 넓게 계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<laughs> 와, 오늘 진짜 축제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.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도 계시고요. 또 이렇게 어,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오신 분들도 계시고, 또 너무너무 좋아하고 또 사랑하는 친구분들과 함께 오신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오늘 너무 즐거우시죠? 네! 그럴 것 같아요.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제가 노래 들려드릴 때 막 손도 너무 어, 행복하게 흔들어 주시고 소리도 질러주시고 또 예쁘게 영상도 찍어주시는 이런 어, 분위기가 아, 이 가드닝 페스티벌 재밌게 즐기고 계시는구나 하고 생각이 어, 듭니다. 어, 첫 번째 곡으로 들려드린 저의 네, 오늘에게 어떠셨을까요? 괜찮았나요? 네! 감사합니다. 어, 노래 가사에 맞춰서 이렇게 손 흔들어 달라고 제가 어, 부탁을 드렸는데 어, 또 예쁘게 잘 흔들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음 곡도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좀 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목소리 준비되셨나요? 네! 준비되셨나요? 네! 너무 좋습니다. 다음 곡은 여러분들께서 다 잘 따라 불러주실 것 같아요. 왠지 그런 느낌이 드는데 하늘을 달리다 들려드릴게요.
두근거렸지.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검은 절벽 끝 더 이상 발디딜 곳 하나 없었지. 자꾸 목이 메여 간절히 내 이름을 되뇌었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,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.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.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맘속 그런 다 같이 여러분만 감사합니다. 내가 미웠지. 난 결국 이것밖에 안 돼 보였고 오랜 꿈들이 공허한 어린 날의 착각 같았지. 울먹임을 참고 난 몰래 내 이름을 속삭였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, 그게 나의 희망이었어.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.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맘속 그런 한 번 더 불러볼까요? 허약한 내 영혼의 힘은 날개를 달 수 있다면. 여러분 즐겁게 잘 즐기고 계세요? 네! 정말 즐거우세요? 네! 나 진짜 너무너무 즐거우시다 하시는 분들만 소리 질러! 감사합니다.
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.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마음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. 감사합니다. 아, 어떻게 좀 이렇게 분위기가 더 가라앉은 건 아니죠? <laughs> 네, 제대로 즐기고 계신 거 맞죠?
아니에요! 네!
다행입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
네!
너무 좋아요. 네, 저는 어, 특별히 가장 행복할 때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소리 질러주시고 또 이렇게 웃는 분들의 표정이 점점 이렇게 많아질 때면 특별히 더 행복하고 가수라는 직업에 좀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제가 들려드리는 노래로 여러분들께서 좀 많이 웃으시고 또 많이 힐링하시고 어, 또 많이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다음 노래도 여러분들께 좀 아주 좋은 노래를 좀 소개해볼까 해요. 명곡이거든요. <laughs> 네, 다가오는 계절에, 여름 계절에 아주 딱 어울리는 노래를 좀 소개해볼까 하는데 여러분 궁금하시죠?
네!
아, 이 노래를 제대로 즐기시려면 네 글자 정도는 따라 해주셔야 됩니다. 너에게로, 이 네 글자만 따라 해주시면 됩니다. 쉽죠?
네!
준비되셨어요? 제가 마이크를 넘기면 넘길 때마다 여러분들께서 너에게로 이 네 글자만 따라 해주시면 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닿기를 바래.
너에게로.
어, 어, 박자 너무 좋으신데요? 지금 어, 역대급이에요. 너무 좋아요. 네, 마이크를 넘길 때마다 너에게로 해주시면 됩니다. 잊지 마세요. 나중에는 한 삼 절 되면은 다 힘이 빠지셔가지고 안 부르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외로, 외로운 싸움을 하게 되는데 삼 절 때까지 끝까지 불러주실 수 있으시죠?
네!
그렇다면 들려드리겠습니다. 너에게로 들려드릴게요.
푸른빛이 맴도는 빗방울 뒤로 쏟아질 듯 번지는 긴 밤의 그림자, 고요히 잠든 작은 별들도 하나둘 깨어 아득한 내일의 소원을 빌어 새하얗게 물든 빛으로 이미 아스라이 스며든 기적, 바람처럼 스쳐갈 소원이라도 손을 뻗고 싶어 닿기를 바래. 너에게로. 까만 밤 모두가 잠이 든 사이 너에게로. 눈부신 내 꿈을 주고만 싶어 너에게로. 새벽을 날아서 갈 수 있다면 너에게로 달려갈 거야. 다 같이 소리 질러. 찬란하게 일렁인 달빛 조각들, 내 귓가에 울리는 간절한 목소리, 어디선가 들린 것 같아. 이미 분명하게 차오른 기적, 바람처럼 스쳐갈 순간이라도 손을 잡고 싶어 닿기를 바래. 너에게로. 까만 밤 모두가 잠이 든 사이 너에게로. 눈부신 내 꿈을 주고만 싶어 너에게로. 새벽을 날아서 갈 수 있다면 너에게로 달려갈 거야. 먼 길을 돌아 긴 헤매임 끝에 멈춰버린 시간을 돌려 선명한 숨을 내쉴 거야. 끝내 우린 서로 만나. 너에게로. 까만 밤 모두가 잠이 든 사이 너에게로. 눈부신 내 꿈을 주고만 싶어 너에게로. 이 밤이 닿으면 나를 불러줘. 유일한 내 소원이니까. 감사합니다.
너에게로 괜찮으셨어요?
네!
어떻게 여름에, 올 여름에 이 노래 역주행 가능할까요?
네!
<laughs> 감사합니다. 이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?
네!
너에게로. 너무 쉽죠? 노래 너무 좋지 않아요?
네!
<laughs> 네, 가수가 자화자찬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아, 이 노래가 정말 제가 작년 여름에 굉장히 굉장히 땀을 뻘뻘 흘리면서 또 그리고 바다 내음을 또 맡으면서 아, 정말 열심히 작업한 노래고요. 어, 여러분들의 여름에 이 노래가 좀 살아 숨쉬면 좋겠습니다. 너에게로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네, 마지막 곡 한 곡만이 남았어요. 제가 <laughs>
안 돼요! 가지마!
아, 네, 너무 좋습니다. 이런 분위기 너무 좋고요. 계속해서 이런 아쉬운 분위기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오늘 약간의 티엠아이를 좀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곳에 오기 전에 개인적으로 이렇게 친분이 있는 분의 축가를 다녀왔어요. 그래서 축가를 다녀와서 어, 기분 좋게 이제 나오려고 하는데 꽃다발을 선물을 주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나 오늘 가드닝 페스티벌 가는데 하면서 또 괜히 기분 좋아진 거 있죠. 그래서 아, 이렇게 또 예쁜 꽃도 보고, 여러분 오늘 많이 꽃 보셨어요? 아, 저도 너무너무 보고 싶은데, 아, 여러분들과 함께 꽃 구경도 하고 이렇게 정원을 또 구경하고 싶은데, 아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계속 꽃 얘기를 하는데 사실 제 별명이 꽃집 누나예요. 그래서 네, 꽃집 누나답게 마지막 노래는 시든 꽃에 물을 주듯이라는 노래를 들려드릴까, 네, 그런 말을 하려고 예, 저희 티엠아이까지 좀 꺼내봤습니다. 아, 네, 이 노래가 아쉬우시다면 또 마구마구 소리 질러주시고, 네. <laughs> 네, 다들 아시죠? 네, 지금 분위기가 잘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제 생각대로. 네, 한번 힘차게 형식상 마지막 곡 시든 꽃에 물을 주듯 들려드리겠습니다. 아무 말도 아무것도 여전히 넌 여기 없고 널 원하고 널 원해도 난 외롭고 꽃이 피고 진 그 자리 끝을 몰랐었던 맘이 깨질 것만 같던 그때 우리 후 시든 꽃에 물을 주듯 싫은 표정조차 없는 결국엔 부서진 여기 우리 후 다 잊었니 말없이 다 잊었니 사랑한단 말로 날 가둬둔 채로 넌 잊었니? 난 잊지 못하나 봐. Oh, oh. 바보처럼 기다려 난 오늘도. 어쩌다 이렇게 됐지. 너무 예뻤잖아 둘이. 매일 설레었지 그때 우리. 후, 시든 꽃에 물을 주듯 싫은 표정조차 없는 결국엔 부서진 여기 우리. Oh, 다 잊었니? 말없이 다 잊었니? 사랑한단 말로 날 가둬둔 채로 넌 잊었니? 난 잊지 못하나 봐. 바보처럼 기다리 바보처럼 빈자리 붙잡는 나. Oh, no, no. 차라리 다 끝났다고 말해줘. 이기적인 그 침묵에 또 남아. 바보처럼 미련해 내가 미워. 아무 말도 아무것도 여전히 넌 여기 없고 널 원하고 널 원해도 난 지쳐가.
와! 와! 앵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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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!
아, 제가 무대에 핸드폰을 안 가지고 올라오거든요. 오늘은 진짜 가지고 올라왔어야겠다라는. 아, 여러분 뭐라고요?
앵콜!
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앵콜을 외쳐주셔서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아, 앵콜은 마지막 곡이 이렇게 발라드를 들려드렸는데 어, 늦었지만 이제 벌써 올 한 해 중반에 접어들고 있어요. 제가 늦었지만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올 한 해 이루고자 하는 많은 소원들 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진짜 마지막 곡은 조금 힘차고 활기차게 여러분들께 좀 희망을 전해드리고 내려가 보고 싶습니다. 제목은 오늘도 응원할게 라는 노래고요. 이 노래도 정말 여름 계절에 잘 어울리는 노래니까요. 덥고 힘들고 지칠 때 이 노래를 한 번씩 꺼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응원할게 들려드리고 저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노래하는 가수 흰 박혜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One, two, three, 소리 질러! 안녕한 먼 미래 너야 막막해하는 오늘의 내게 위로를 줘. 천천히 숨을 들이마셔 긴 호흡으로 네 안에 잠든 빛을 깨워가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기대해 새로운 날이 펼쳐질 거야. 살아가 담담히 네 뜻대로 응원할게. 먼 미래에서 오늘의 널 꿈꿔온 그곳에 닿을 때까지 모든 날이 맑을 수 없겠지만 널 믿고 헤쳐나가죠. 큰 호흡으로 한 번 더 소리 질러! 바람이 유난히 거칠 땐 두 주먹 꼭 쥐고 네가 원했던 방향을 지켜. 힘을 내 새로운 날이 너를 기다려. 꿈을 꿔 누구도 막지 못하게 응원할게. 먼 미래에서 오늘의 널 꿈꿔온 그곳에 닿을 때까지 모든 날이 맑을 수 없겠지만 널 믿고 헤쳐나가죠. 긴 호흡으로 주문을 외워 네 앞길에 환한 빛이 가득하길 후, 지켜볼게 또 다른 너의 시선으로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진심까지 기억해줘. 어떤 시련이 와도 넌 모두 이겨내고 밝은 빛을 찾게 될 거야. 모든 날이 맑을 수 있겠지만 널 믿고 헤쳐나가줘. 그 노래로 뚜뚜루뚜뚜뚜루뚜 그 노래로 뚜뚜루뚜뚜뚜루뚜 그 노래로.
네, 박혜원 씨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